안녕하세요. 요감한 크리에이터 마마루시아입니다. 오늘은 아이의 성장과 함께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책상 트레이더스 키즈모션데스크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사실 저는 최근까지 전동식 책상은 주로 어른들만 사용하는 제품이라고 생각해 왔는데요. 그런데 이 제품은 아이들을 위한 전용 전동 모션데스크로 사용해보니까 기존 사용하던 고정형 책상보다 훨씬 실용적이고 무엇보다 아이의 성장과 바른 자세 유지를 도와주는 똑똑한 책상이라서 소개를 꼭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트레이더스 키즈모션데스크 제품을 소개해드리고 실제 우리 아이들이 직접 사용해본 후기까지 영상으로 함께 전달해드릴게요.
마마 이지야 티비.
오늘 소개해드릴 트레이더스 키즈모션데스크는 아주 튼튼한 박스에 포장되어 있었는데요. 포장을 열어보니 상판과 프레임, 전동모터 부속품 등과 설명서까지 꼼꼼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파손이나 흠집 없이 안전하게 받아볼 수 있었답니다. 설명서를 참고하여 조립한 후 아이들 방에 직접 배치해보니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느낌에 꼭 필요한 기능들만 들어있어서 마음에 쏙 들더라고요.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줘서 만족도가 정말 높았답니다. 이 제품의 핵심은 바로 전동 높이 조절 기능인데요. 버튼 하나만 누르면 아이의 키에 딱 맞게 책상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서 허리를 구부리거나 의자 높이에 맞추느라 애쓸 필요가 없더라고요. 조절 가능한 높이는 오백육십 밀리미터부터 팔백삼십 밀리미터까지로 약 사 세 정도 되는 어린아이부터 중학생, 고등학생은 물론 성인까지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범위인데요. 아이의 키는 매년 자라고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기능 하나만으로도 활용도가 정말 높았습니다. 특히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자주 사용하는 높이를 최대 세 개까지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기능이었는데요. 아이가 앉아서 책을 읽거나 그림을 그릴 때, 그리고 일어나서 작업을 할 때 등등 각자에게 맞는 높이를 저장해두면 매번 버튼을 꼭 누르고 조절할 필요 없이 원터치로 원하는 높이에 맞춰주니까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사용하는 가구에서 가장 걱정되는 부분은 바로 안전이잖아요. 이 제품은 높이를 조절하는 도중 충격이나 장애물이 감지되면 즉시 멈추고 원래의 위치로 되돌아가는 롤백 기능도 있어서 아이들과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케이씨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 어린이 제품 안전 기준에도 부합한다는 점에서 제품에 대한 신뢰도 역시 높았습니다. 특히 상판 각도 조절 기능이 있어서 책을 읽거나 아이패드로 드로잉을 할 땐 살짝 높여주는 식으로 활용했는데 자세가 좋아져서 그런지 아이의 집중력이 훨씬 올라가더라고요. 성인인 제가 직접 앉아서 사용해봐도 너무 낮지도 어색하지도 않아서 아이들이 다 크고 나서도 책상 하나로 가족 모두가 함께 사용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무엇보다 가장 놀라웠던 건 가격인데요. 어린이용 전용 전동 모션데스크임에도 불구하고 십구만 팔천 원이라는 가격으로 온 오프라인 통틀어 최저가 수준이더라고요. 트레이더스에서는 성인용 전동 모션데스크도 함께 판매하고 있는데 이 제품은 십삼만 구천구백팔십 원으로 구매 가능하니 부모와 자녀가 함께 나란히 사용하면 더욱 실용적인 공간 구성이 가능하겠죠. 구매처는 신세계닷컴이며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국 모든 트레이더스 매장에서도 구매 가능하니까요. 구매 전 가까운 매장에 재고 여부를 문의해보시고 직접 체험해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엄마 이지야 티비.
오늘은 트레이더스 키즈모션데스크를 소개해드리고 실제 사용해본 후기까지 영상으로 함께 전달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특히 바른 자세 유도, 안전한 롤백 기능, 깔끔한 디자인과 실용성까지 모두 갖춘 점에서 정말 만족스러웠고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는 가치 있는 제품이라고 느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트레이더스 키즈모션데스크 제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정보나 소개하고 싶은 제품이 생기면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마마 이지야 티비. 엄마 이지야 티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또 다른 영상도 한번 만나보세요.